안녕하세요. David 오분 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중학교 이제 약간 조금 어려운 단어, 조금 어려운 기초 단어는 아니고 기본 단어, 중요한 필수 단어 네 개 쌤이랑 같이 공부해 봅시다. 단어만 외우지 말고 같이 예문하고 같이 보면서 중요하고 필수적인 문법, 문법 요소들도 같이 따져봅시다. 부담 갖지 말고 네 개만. 자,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이제 어떤 카테고리였죠? 우리가 이제 직업, 직업과 job하고 관련된 단어 보고 있었죠? job하고. 그래서 직업 네 개 천천히 봅시다. 일단 첫 번째는 어, 수, superior. 이거 발음 조금 어려운데 superior 이래가지고 명사, 형용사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명사로는 상사, 자기보다 이제 위에 있는 사람 있죠? 상사나 윗사람. 그 다음에 형용사로는 이제 자기보다 높은 거, 우수한, 그 다음에 상위의, 자기보다 위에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명사, 형용사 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superior. 그래서 반대말은 inferior, inferior. 그래서 어, 열등한, 그쵸? 열등한 거. 열등이라는 게 이제 밑에 있다 이거죠. 못한다 이거. 열등한, 하위의, 하위가 이제 밑에, 상위의 반대말이죠. 자, 그래서 예문 보면 어, I think that new employees have to learn a lot from their superiors. 자, 나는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하냐? Think that 문장 뒤에 나오는 절 전체를 생각하는 거예요. 뒤에 나오는 절 전체를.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말로 접속사인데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래서 접속사, 이 접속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 가능. 그래서 안 써도 된다 이거죠. 자, 뭘 생각했냐? 새로운 employee, employee는 이제 종업원이죠. 직원. employer, 이알이 붙으면 사장이고 고용주고 뒤에 이렇게 e가 붙으면은 이 두 개가 붙으면은 이제 고용된 사람들. 그래서 피고용인 이래요. 피고용인. 그래서 직원이라 쉽게 말해서 직원이에요. 직원은 새로운 새 직, 새 신입사원, 신입사원들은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must랑 똑같죠? 뭐 해야 되냐? 배워야겠죠. learn. 많이 배워야 된다. 누구로부터? 그들의 상사로부터, 윗사람으로부터 새로 왔으니까 많이 배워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어는 커리어. 직업이랑 관련된 단어 중에 커리어는 우리나라 말처럼 많이 쓰죠. 경력 또는 그 사람의 이제 이력 그런 뜻도 되고 전문적인 어떤 직업 자체를 뜻하기도 해요. 커리어가. 그래서 예문을 보면 His career as a lawyer helped him to be a promising judge in the city.
자, 그래서 그의 커리어는 그의 경력인데 뭐로서 경력이냐? 여기서 as, as라는 이제 단어가 많이 나와요, 영어에서. 여기서는 뒤에 lawyer, 변호사죠, 명사. 그래서 여기서 전치사로 쓰여가지고 뭐뭐로서 이런 뜻이에요. 뭐뭐로서. 변호사로서의 그의 경력이 주어죠. 그러니까 주어. Helped 도왔다. Him 그를 도왔대. 얘가 이제 목적어죠. 그를 도왔는데 그가 뭐 하도록 돕냐? To be 되도록 도왔다. Promising 전도 유망한, 기대가 된다 이거예요. 기대가 된다. 전도 유망한 그 도시에서 judge는 이제 동사로는 판단하다, 재판하다라는 뜻이 있고 명사로 쓰이면은 이제 판사. 우리가 이제 판단하는 사람이니까, 재판하는 사람이니까 판다, 판사라는 뜻이 있어요. 판사. 그래서 변호사로서의 그의 경력이 그 도시에서 기대가 되는 전도 유망한 판사가 되는 것을 도왔다. 그쵸? 자, 중요한 게 이 help, 우리 문법 시간에 많이 했었어요. Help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여기 나온 것처럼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be, to be 대신에 그냥 be도 될 수 있다. Help는 준 사역동사. 자, 준 사역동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profession. Profession은 이제 직업, 어떤 전문직, profession. 그래서 어, 예문을 보면 with your career. 여기도 커리어 나오네요. You need to find information about how to get a job in that profession. 자, 너의 경력을 가지고, with는 이제 뭐뭐를 가지고라는 뜻이 있죠. 너의 경력을 가지고 너는 need to, need to는 이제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필요가 있다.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냐? 정보, 정보를 찾을 필요가 있대. 뭐에 대한 정보? How to. 자, 이거 중요한 건데 how to는 뒤에 동사 원형이 와가지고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 하는 방법, 뭐 하는 방법, 방법에 대한 정보냐? 그 직업, 그쵸? 그 직업에서 그 저, 직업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 직종. 여기서 profession은 약간 넓은 뜻이에요. 넓은. 그래서 그 분류, 그 종류의 직업에서 작은 직업, 자기의 이제 특수한 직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정보를 찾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 profession이 이제 여기서는 직업, 어떤 전문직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나온 단어가 professional. Profession에다가 이제 AL, professional, 널이 붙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형용사로 전문적인 이런 뜻이에요. 전문적인 professional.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 쓰이면 전문가, 그쵸? Professional. 전문가라는 뜻도 있어요. Professional, 전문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어, 직업이랑 job이랑 관련된 단어, 애플리케이션. 자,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신청서, 어디 어디 이제 뭐 신청할 때 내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원서, 신청서, 원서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여기서 이제 나온 동사가 apply. 자, 지원하다, 신청하다. 많이 우리 많이 쓰이죠? 지원하다, 신청하다. Apply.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 she filled out an application for membership in this club. 그녀는 fill out, fill out은 이제 어디 어디에 기입하다예요. 어디 어디에 작성해서 쓴, 써 넣는 거. fill이 이제 채우다니까 우리가 이제 신청서나 어떤 작성, 어떤 작성할 거 보면 원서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막 빈칸이 뚫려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채워 넣는다 이거죠. 그래서 기입하다, 작성하다. 지원서를 작성했대. 근데 어떤 지원서냐? 뭐에 대한 지원서냐면 멤버십은 이제 우리나라 말처럼 많이 쓰죠. 회원. 회원이란 뜻이에요. 이 클럽, 동아리나 뭐 클럽, 이 클럽의 회원 신청서, 작성서, 회원 신청서에다가 이제 작성을 했다 이거죠. 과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신청서인데 여기다 job을 붙여가지고 job, job application. 이거는 이제 어, 직업, 입사, 입사할 때 지원서. 그래서 입사 지원서입니다. 이거는 job application은 이제 입사 지원서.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가, 가볍게 부담 없이 음, job, 직업이랑 관련된 단어 네 개 예문이랑 같이 공부했어요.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예문이랑 같이 공부하셔야 나중에 이 단어가 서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단어만 외우지 말고 예문도 같이 외우시고 또 같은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단어 같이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쌤이랑 공부해서 고맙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들. 안녕.